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성전 건물을 가리키는 제자들을 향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지게 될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이런 일이 언제 일어나게 되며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는지를 물어보게 되자 예수님께서는 그날에는 많은 미혹하는 사람들이 있고 난리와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시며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고 서로 미워하게 되지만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은 최후 종말에 대한 예수님의 예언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최후 심판의 날이 오게 되면 그날에는 많은 난리와 소문이 있고 많은 사람들이 실족하는 어려움이 있겠지만 그 상황 속에서 끝까지 믿음으로 견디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은 최후 승리를 얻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주님이 예비하신 십자가의 승리가 예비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우리의 삶에 찾아온 많은 고난과 환난의 자리에서 우리가 낙심하지 말아야 할 이유이기도 합니다. 삶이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끝까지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의지하며 견디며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믿음이란 인내함으로 주님 주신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으로 우리의 삶에 찾아온 고난의 자리와 유혹의 자리에서도 견뎌내며 살아가는 것을 의미해 줍니다. 혹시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많은 유혹이 있고 견디기 힘든 고난의 자리에 놓여 있는 분들이 계신가요? 내가 원하지 않고 내가 뜻하지 않는 자리로 인해 어렵고 힘들고 낙심하는 분들이 계신가요? 그러나 그런 자리에서도 우리는 끝까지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주님을 의지하며 믿음 안에서 견디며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에서 우리 주님이 주신 믿음으로 모든 상황을 묵묵히 견뎌내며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이 주신 믿음으로 우리의 모든 삶에 끝까지 인내하며 견디며 살아가는 은혜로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